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민 준중형이라고 불리는 차량이죠. 바로 아반떼MD 중고차 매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첫차, 출퇴근용, 사회 초년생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차량으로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인데요. 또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반떼MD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차량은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입니다. 또한 비흡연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쾌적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반떼MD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 문제가 있었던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텐데요. 이 차량은 십일만 킬로미터대 리콜이 완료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결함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가장 인기가 많은 옵션이죠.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아반떼MD 중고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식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반떼MD 일 점 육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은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운전석 전면부 휀다 부분이 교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반떼MD 차량의 외관, 그리고 실내, 그리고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검차를 해볼 차량의 하부는 아반떼MD 차량입니다. 사이드 부분에는 코팅이 잘 되어 있는 아반떼 차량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직은 연식이 오래되지 않고 도시에서 타고 다니던 차량이기 때문에 부식이라던가 녹슨 부분은 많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을 보셔도 지금 현재 부식이라던가 녹슨 부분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앙 부분을 보시면 코팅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부식이라던가 녹슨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확실히 도심 속에서 타고 다니던 출퇴근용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양호한 하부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인트, 엔드, 링크 부분, 조인트 부트 부분이 손상되거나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시운전을 해보았을 때도 하부에서 올라오는 안 좋은 소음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조석측, 조인트, 엔드, 링크 부분 역시 현재 문제가 되어지거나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부트가 손상이 되거나 찢어지거나 그리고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쪽도 누유가 되거나 문제가 되어지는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엔진오일 팬 역시 누유가 되거나 문제가 되어지는 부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MD 차량의 하부 상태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한 상태의 아반떼MD 차량의 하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시면 하부 상태 꼼꼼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며 시운전도 해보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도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반떼MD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 부분을 보시면 도색이 벗겨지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대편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본네트 부분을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라던가 찌그러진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범퍼 부분 찢어지거나 찌그러짐, 그리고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찌그러짐, 큰 스크래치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심한 문콕이라던가 큰 스크래치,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후면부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반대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 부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윗부분을 보시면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심한 스크래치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부분 문제가 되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범퍼 부분을 보시면 현재 범퍼가 찢어지거나 찌그러지거나 심한 스크래치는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후면부 휀다 부분, 찌그러짐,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심한 문콕이라던가 찌그러짐, 그리고 스크래치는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아반떼MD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큰 스크래치라던가 찌그러짐, 심한 문콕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양호한 상태의 아반떼MD 차량의 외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 파손된 부분 없으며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의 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양호한 상태의 휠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휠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하지만 이렇게 중간 부분을 보시면 생활기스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약간의 생활기스, 하지만 현장에서 보시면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반떼MD 차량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와 휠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 교체를 해야 되는 타이어는 없습니다. 휠 상태는 네 짝 모두 양호하지만 약간씩은 생활 스크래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확인을 해보셔도 눈살을 찌푸릴 만한 스크래치 또는 심각한 스크래치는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이만 사천육백사십삼 킬로미터, 버튼시동 스마트키, 앞좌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오디오,
활발하게 하는 시기니까 좀 그런 어떤 걱정하고 좀 연기가.
핸들 리모컨,
우리 국민들 정말 극약 처방으로 턱 보호대를 무상 지급하자 이거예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썬루프, 에코모드, 후방감지 센서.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시트 상태. 아쉽게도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청결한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찢어지거나 심하게 해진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뒷좌석 부분을 보시면 무슨 물질이 묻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악취가 난다거나 문제가 되어지지는 않지만 이렇게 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반떼MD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사십구 서해 삼구구칠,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렌트, 화재 이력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고 이력, 운전석 전면부 휀다 부분이 교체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 아반떼MD 중고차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반떼MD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신속하고 정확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시거나 꺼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쉽고 간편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아반떼MD 중고차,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고 이 차량은 비흡연자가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또한 십일만 킬로미터대 엔진에 문제가 있는 리콜이 모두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 서둘러서 저희 바른딜러 측으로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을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